안녕하세요. 헤어박사 미쌤입니다. 여러분은 파마를 했다가 마음에 안 들 때 어떻게 하시나요? 멋있고 예뻐지기 위해서 막상 파마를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컬이 너무 강하게 나와서 당황하셨던 적 있으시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파마 망했을 때 파마 빨리 푸는 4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 파마를 하고 나서 바로 샴푸하기인데요. 샴푸하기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방법일 것 같아요. 파마를 하고 나면 미용실에서 최소한 하루 정도는 샴푸로 머리를 감지 말라고 말할 텐데요. 그게 컬이 자리를 잡기 전에 샴푸를 하면 계면활성제가 중화제를 희석시켜서 컬이 자리를 못 잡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반대로 샴푸를 해주시면 파마가 빨리 풀리겠죠? 파마를 하고 마음에 안 드셨다면 바로 집으로 가서 샴푸와 린스까지 계속 사용해주세요. 무엇보다도 따뜻한 물을 이용해서 머리를 감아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트리트먼트까지 해주시면 효과는 더욱 빨라지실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빗질을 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은 아마 여성분들이라면 잘 알고 계실 방법인 것 같은데요. 남성분들에게는 조금 생소할 수 있는 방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파마약의 성분으로 머리에 컬이 강하게 들어갔다면 이미 그 모양 그대로 머리가 고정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무턱대고 파마 머리에 고데기를 써서 억지로 파마를 풀려고 한다면 이미 파마로 손상된 머릿결에 추가로 데미지를 입히는 행동이 되니 절대 파마했을 때는 고데기를 많이 자주 사용해서 억지로 풀려고 하지 말아주세요. 그렇다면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틈날 때마다 자주 빗질을 해주는 것입니다. 빗질은 고데기와 다르게 열로 억지로 머리를 피는 것이 아니라 빗이라는 물리적인 도구와 힘을 이용해서 머리의 컬을 계속 늘려주는 방법이기 때문에 모발에 손상을 주지 않고 파마에 강한 컬을 자유롭게 늘어지게 해줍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이트 파마약을 사용하기입니다. 이 방법은 파마가 망했을 때 집에서 혼자 하는 파마 풀리는 법 중에서 가장 확실한 방법인데요. 하지만 스트레이트 파마약을 많이 강하게 머릿결 손상이 심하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파마를 풀고 싶다 하시면 한 번은 해볼 만한 방법인데요. 스트레이트 파마약은 종류가 많이 있는데요. 각자 모발 손상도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사용 방법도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각각 제품에 맞게 잘 읽고 따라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트레이트 파마약을 사용하실 때 제일 주의해 주셔야 하는 것은 최대한 두피에 많이 떨어져서 발라주시고 시간은 바르기 시작한 때를 기준으로 정확하게 지켜주셔야 하며 열 처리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전문가들도 손상모는 결코 스트레이트나 매직약 등의 시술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무리해서 하는 것은 결코 좋지 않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네 번째로는 바로 파마 끝부분을 조금 잘라내기입니다. 이 방법은 파마를 자연스럽게 푸는 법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다고 장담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파마가 망했을 때 집에서 억지로 풀려고 노력하거나 거울을 보면 계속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 없이 바로 미용실로 달려가서 머리를 조금만 다듬어 달라고 부탁하시면 됩니다. 파마 끝부분만 잘라낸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겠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머리 끝부분을 조금만 잘라내는 것만으로도 컬이 엄청나게 풀린답니다. 파마를 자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파마 머리를 다듬어서 미용실에 가서 아주 조금만 잘라내었는데도 불구하고 파마기가 엄청나게 날아가셨던 경험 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추가로 머리숱도 조금만 같이 쳐내시면 파마가 확 풀리게 되니 정말 파마가 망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미용실로 달려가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파마가 망했을 때 파마 빨리 푸는 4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파마가 망하지 않도록 헤어 디자이너 분들과 충분한 대화를 하고 파마를 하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파마가 망하셨다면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한번 따라해 보시고 원하는 헤어스타일 얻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파마가 망하셨다면 바로 헤어박사 미쌤을 찾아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